야고보서 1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제가 대표로 봉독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아멘. 우리가 어제 주일날 예배 때 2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듯이 성도들이 여러 가지 시험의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를 얻게 되고 그 인내는 성도들을 온전하고 구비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이렇게 성화의 과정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오늘 5절 말씀을 보면 부족하다라는 말로 사용해서 그렇다면 온전하고 구비하는데 부족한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라고 그렇게 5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것을 지혜라는 것으로 상정해서 그 지혜가 부족한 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은 지혜가 부족하여 온전함에 이르지 못하는 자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오해하지 말 것은 지혜가 소위 우리가 생각하는 공부 잘하는 그런 어떤 지성이나 지식을 의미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혜는 우리가 올바른 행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마음과 생각의 재능을 의미합니다. 즉 지혜는 성도들이 자신이 믿는 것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실천적인 능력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실천적인 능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고보는 이 지혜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으로 보고 하나님께 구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 말씀을 보면 위로부터 난 지혜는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말하는 성령의 열매와 아주 흡사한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제 두 장 정도 뒤에 넘기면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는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러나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다라고 해서 우리가 성령의 열매가 비슷하다고 해서 성령이랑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렇게 말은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이 성령이 부족한 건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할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실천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 성품과 능력인 그 지혜가 바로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설명하는 말씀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이제 야고보는 지혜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지혜가 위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우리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하라, 하나님께 구해라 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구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이나 우리의 상태에 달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근거로 해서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우리가 구하는 대상인 하나님의 신실하심 때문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격과 상관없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즉 한결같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 우리를 조롱하거나 꾸짖지 않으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나아갈 때 주저하거나 또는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제 야고보는 6절 말씀에서 우리가 구하는 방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낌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지 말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의심하는 것은 삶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어하지 않는다, 부분적으로만 하나님을 신뢰한다라는 의미이기도 하기 때문이고, 또한 하나님이 자신이 주장하시는 그런 분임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고보는 이렇게 하나님의 성품에 의문을 품는 사람들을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이어서 7절 말씀을 통해 이런 자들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을 자신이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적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는 응답해 주시지 않는다는 거죠. 지혜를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정 기도를 하면서 내가 며칠간, 한 달간, 몇 주간 한번 기도해보지. 일단 기도해보지. 작정 기도를 하는데 그 의도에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어떤 종교적인 어떤 의지로 바라보는 것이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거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일단 기도해보고 안 되면 그 전제에는 그 다음에 내가 뭔가 다른 걸 해보지, 이런 전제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일단 작정 기도해볼게. 내가 일단 기도해보고 응답을, 물론 이제 우리가 모든 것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만 그 뉘앙스나 풍겨지는 그 태도적인 면에서 우리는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 두 마음을 품고 기도하는 자입니다. 일단 기도해봐서 되면 좋고 응답받으면 좋고, 응답받지 못하면 뭐 다른 방법 찾아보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전적으로 신뢰하는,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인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이고, 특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에게 부족한 그 지혜, 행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를 그런 부족한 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온전한 성품으로 우리가 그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우리는 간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온전하고 구비해서 부족함이 없는 그리스도인, 예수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후히 주시며 꾸짖지 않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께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그렇게 성장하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위로부터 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아름답고 온전한 모습으로 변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성품을 다듬어 주시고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오늘도 나는 아무 공로 없고 아무 자격 없지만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기도로 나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을 의지하며 시작할 수 있는 지혜로운 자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내려놓고 후히 주시며 꾸짖지 아니하시는 참 좋은 아버지께 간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우리에게 오늘도 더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오늘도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